김제 분이세요?
네?
김제 분이세요?
아니에요.
아, 다른 데서 오셨구나.
네네.
그러니까 사장님 이거 저희 건
너무, 너무 맛있으면
여기다 놔요.
아, 거기다 넣어야 돼요? 그렇구나.
아무래도 매울 수가 있으니까.
이게 뭐예요? 곱돌이에요?
네.
우선 숙주를 볶고, 그다음 고기 올려주는 거예요?
해도 도와드릴게요.
오, 예.
처음 오셔도 잘 모르시니까 네, 도와드릴게요.
사장님 손이 되게 빠르세요.
손이 좀 빨라야 되겠어요.
역시 전문가 포스, 바바바박.
손이 좀 빨라야 먹어요.
어,
짧은 시간에 음식을 좀 맛있게 먹을 수 있고 오랫동안 기억한다는 맛이 없지. 누가 추천해 주셔서 오셨다고? 아니요, 저는 제주도에서도 오는
어. 진짜요? 제주도에서도 여기 와요? 야, 그럴 때, 예.
그리고 저희가 이제 또 출장 오셨다가, 출장 오신 손님들도 오셨다가 잊지 못해서 가족 단위로 여행 오실 때 오시기도 하고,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번 오기도 하고, 1년에 뭐 한두 번 오기도 하고, 이런 식으로.
응? 아, 아, 아. 네.
여기 뭐 오면 고맙지.
오,
자, 기다리세요.
어? 숙주를 올린다. 양파를 올린다. 예, 저도 해주시는 거예요?
젓가락을 준다?
예.
자, 숙주를 올린다.
배워야 돼요. 숙주를 올린다.
양파를 소스에 적셔서 올린다.
올린다. 그 다음에 고기 올리면 돼요?
가만히 있어요. 좀 기다리세요.
네, 기다리래요.
이렇게 이런 식으로.
우와, 맛있겠다.
사진 찍으세요. 사진
예. 우와, 맛있겠다.
뜨거운 거 아니야?
이렇게 싸서,
그래서 뜨거워.
오, 호해서 먹어도 돼요?
그래서 꼭 해야 되고, 네, 해서 드시면 건강한 사과 꺼주면 좋으니까 이제 구워서 그냥 드시고, 김치 하나 이렇게
잘 먹겠습니다. 음,
예, 딱 올려.
올려서 이렇게 드셔도 좋고, 김치는 믿고 드시면 돼요. 나는 내가 먹는 하나 하나 돌려 짜졌어.
네, 잘 먹겠습니다.
이거는 가브리살.
그러면은 깎으면 똑같아, 잔디야. 그랬더니 하하하 웃잖아.
자, 재미고. 야, 이거 잘라서 넣어도 더 맛있어. 한 개 잘라 넣어드릴까?
칼도 되네.
네. 쓰다 보면은 무뎌져요.
우와, 예술이다, 예술. 매일 이걸 몇 팀을 하시면 이렇게 막 능수능란해지시는 거예요?
아, 이거는 예전에 저 고등학생 때,
네? 네.
저 닭갈비 알바해가지고.
아, 닭갈비 알바. <laughs> 오, 그 경험을 살려서. 먹는 방법도?
살짝 찍어 장에다가.
아, 어.
이건 못 넣어.
그래서 소스를, 겨자들은 간장 소스를 살짝 찍어서 먹는 게 더 맛있다.
아, 그 장도 건강한 간장이에요.
오, 오.
뭐하러 굳이 있어?
시간이 얼마 안 됐어?
몇 시에 만나겠네.
잘 먹었습니다.
아니, 연락을 안 했는데.